쿠익 영어는 일단 재밌어요. 한 달, 두 달 하다 보니까 조금씩 늘게 되는 게 느껴졌어요. 요즘 외국 출장이 잦은 편이라 지금 도전하지 않으면 평생 후회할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인터넷 유명 강의나 요즘 영어 어플 많잖아요. 그거 다 해봤는데 솔직히 의지가 부족해서 그런지 금방 포기하게 되더라고요. 쿠익 영어는 일단 재밌어요. 원어민 선생님하고 대화하는 것도 재밌고 실생활에 유용한 표현들을 배우고 그 표현들을 다음 수업 때 사용하면서 영어가 조금씩 늘게 되는 게 느껴졌어요. 그리고 솔직히 영어가 조금 짧다 보니까 원어민 선생님하고 수업을 하면서 답답한 부분이 있거든요. 영어적으로 이해가 안 된다거나 하고 싶은 질문을 못 할 때요. 그럴 때면 한국인 영어교육 컨설턴트님께서 수업 시간에 이해하기 쉽게 가르쳐 주세요. 그래서 한 달, 두 달 하다 보니까 이것만 제대로 하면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